21. 일시적 문제행동. 몇 년 전에 ADHD 아동의 치료를 시작한 지 3에서 5일째 되는 날에 산만함과 반항성이 절정에 달해서 한밤중에 소동이 일어났다. 어머니께서 치료를 소개한 인지치료 선생님께 당장 치료를 중단하겠다고 교수님 연락처를 대라고 하셨다는 것이다. 이 아동은 결국 틱도 치료되었고 공격 행동도 극적으로 사라졌다. 감사 인사까지 받았다. 4세 아동은 치료 초반부터 산만함이 극심해서 2개월간 지속되었다. 어린이집에서 쫓겨날 지경까지 되었으나 결국 이 아동은 말이 터지고 발음도 정확해졌다. 베라르 박사의 사례들. 6세 남자 아동이 아버지에게 왜 식사 시간을 아버지가 결정해야 하느냐고 반박했다가 뺨을 맞고 도망을 갔다. 평소에 없던 반항이었다. 난독증 여아를 치료하면서 가능한 부작용 행동 문제에 관하여 미리 설명을 하였다. 어머니께서는 적절한 가정교육을 받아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 장담했다. 그러나 이 여아에게 평소와 다른 끔찍한 행동이 나타났다고 치료를 중단하려고까지 하였다. 45세 의사를 치료하면서 부작용의 가능성에 관하여 경고했을 때 크게 미소 지으며 나는 온순한 양같이 좋은 성격이다 라고 하였다. 그러나 치료 시작 며칠 후에 주차장을 떠나는 세 대의 차를 부숴버렸다는 것이다. 이상은 모두 치료 중이나 후에 나타나는 일시적인 문제 행동들이다. 베라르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공격적 행동이 때로는 본인도 가족도 예상치 못하게 갑작스럽게 격렬하게 명백하게 나타날 수 있다. 반응이 없다고 치료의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알아차리지 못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기술하고 있다. 일반적인 일시적 문제 행동 유형, 신체적 피로, 두통, 수면 변화, 행동 문제, 공격 행동, 자해 행동, 과잉 행동, 퇴행 행동 등 이상의 일시적 문제 행동이 나타나는 이유는 대뇌 전정기관과 신경계의 자극, 지각 변화, 생화학적 변화, 스트레스, 피로, 일과 변화 때문이다. 이런 변화 반응들은 베라르AIT로 변화가 일어날 징조가 될 수 있다. 이러한 반응에 놀랄 필요는 없다. 물론 이런 반응이 없어도 효과가 나타난다.